시간 되시기를.
안녕하십니까, star hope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Say-Bing! 챌린지 EX 영상인데 수영복 호시노가 없다는 선생님을 위해서 캐릭터 대처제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자, 먼저 기본적으로 딜러는 미카 이오리를 추천드리고요. 미카가 없다면은 네루, 같은 패스 등급인 네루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루 교복이 없으시면 다른 관통의 딜러로 쓰면 되는데 웬만하면은 있으시면 사용해 주시고 없으면은 뭐 마키나 하스미로 크리리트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되게 어렵습니다. 개인적으로 있으면은 그냥 패스 캐릭터 사용해 주시고요. 호시노 수영복이 없다면은 자신의 코스트를 감소해주는 세이야 아니면은 체리노로 코스트 bumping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게다가 체리노는 범위 딜도 가능하기 때문에 sweeper에게 딜도 넣을 수 있고요. 만약 체리노 높다면 그냥 힐러를 넣어서 서브 힐 역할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2코짜리 아카네를 넣어서 반각과 코스트를 빨리빨리 돌리는 형식으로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이번에는 세이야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루 교복을 쓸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선택을 하고요. 자, 세이야를 썼기 때문에 코스트 감소는 필요가 없어서 세이후카는 쓸 필요가 없기 때문에 리오를 사용할 거고요. 키사키가 없다면은 수요로코 수영복 히마리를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허전해. 스카잔 말이야. 지휘에 따르겠어.
자, 처음에 바로 코스트 bumping을 네루한테 걸지 말고요. 코하루한테 걸어주세요.
편히 쉬다 가세요.
자, 코하루 바로 사용을 해주시고 복사는 코하루.
받아주길 바라.
자, 그리고 키사키 걸어주시고 변신시킵니다.
뒤는 이걸로 끝이다.
자, 그럼 바로 네루 쓰시고 코하루 복사. 그러면 네루한테 코스트 감소, 코하루, 그리고 이오리.
함께하는 시간. 받아라.
한 번 더 네루, 그리고 복사를 해줍니다.
이게 당신의 가능성이야.
그리고 코스트 감소.
함께하는 시간.
자, 힐을 해줍니다.
잠시
자, 한 번 더 힐을 하면 이제 힐량이 장난 아니죠? 자, 네루한테 버프 다 넣어줍니다.
뒤는 맡기도록
자, 처음에 이오리.
편히 쉬다 가세요.
자, 복사는 이오리 하겠습니다.
이게 필요합니다.
이제부턴. 자, 힐을 이미 많이 했기 때문에 문제가 없어요. 자, 네루로 때려줍니다. 자, 다시 이오리한테 이번엔 걸겠습니다.
뒤는 맡기도록 취향 이야기라도 나눠볼 잠시 취향이야.
버프를. 그리고 네루한테 코스트 감소. 자, 이오리. 자, 다시 한 번 더 네루 교복을 사용을 할 겁니다. 자, 버프.
자, 해보거라.
그리고 힐.
자, 이번엔 다시 이오리한테 걸어주시고요. 이오리 때려줍니다. 변신.
이걸로 끝이다.
자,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네루교복한테 코스트 감소 걸어주시고요. 자, 한 명씩 때리겠습니다. 자, 버프.
그대의 숨은
자, 이오리로 해주시고요.
이반장 녀석들!
자, 버프. 그다음 네루교복이 나오면서 마지막. 미카보다, 이게 단발의 미카보다는 데미지 속도가 좀 느리지만 연발이라서 그래도 충분히 네루 교복도 강력한 딜을 넣을 수 있고요.
상대가 나라는 걸 눈치 못 챈 모양이군.
이오리도 리오의 버프와 두 번 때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서브 딜러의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체리노라 다른 캐릭터를 소개를 드렸고요. 그걸 이용해서 충분히 플레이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들 있는 캐릭터를 충분히 사용하세요. 어차피 180초 이내에 클리어를 하시면 됩니다. 천천히 플레이하셔도 시간은 넉넉하니까요. 다들 클리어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